안녕하세요. 오늘은 십리포 마을과 십리포 앞 바다가 시원하게 조망되는 아주 좋은 단독주택을 소개합니다. 전체적으로 2층이지만 1층 철근 콘크리트 주택이고 지하차고와 기타 시설이 있는 집입니다. 방 둘, 거실, 주방, 욕실 등의 구조로 되어 있으며 정원이 잘 가꾸어진 생활하기에 편한 집입니다. 영흥대교에서 약 7분 거리, 십리포 해수욕장이 도보로 약 5분 정도 되는 거리이며 도로 등 접근성이 양호한 위치입니다. 좀 더 상세한 안내는 언제나 친절한 전화번호 지역번호 032-882-4980입니다. 감사합니다.